뭐야?
자동으로 나오잖아.
House nowhere?
아랑곳하지 원하신 게 하나도 없네요.
야,
아니,
야, 이건 뭐야? 우주선이야, 뭐야?
약간 미래적인 느낌.
뭐, 아니, 강아지인데? 오, 야, 숨 쉬는 거야? 어. 아니, 지금 숨 쉬는 거야.
살아있는 거야?
응, 아니지. <laughs> 야, 넌 진짜. 아, 진짜.
언니,
조금만 놀랬어. 나 오자마자 기가 펄럭 이게 숨쉬는 거야?
최고의, 최고의 오늘 작품이다.
향수 같은 거구나.
그러니까 층마다 이 회사가 네 가지 브랜드가 있어요.
음.
각각 다른데 그게 층마다 있어, 전시가. 여기는 일 층이니까.
그러니까. 야.
그래도 되는 거야?
지금 뿌리는 건 안 되겠지?
아, 저쪽에
나는 이 향이 좋아.
어우.
되게 많아요.
야, 선글라스. 아, 씨.
여기가 이런 좀 독특한 거, 그런 선글라스가 엄청 많아.
이거 약간 그거, 그거 아니야?
오, 언니도 어울리는데?
너, 너는 진짜 뭘 입- 해도 어울린다.
어울리는데? 스타일이지, 이게 요즘 스타일. 음.
잘 어울리시네.
세련되게, 세련되게.
어머, 섹시, 섹시. 이거, 이거, 이거 잘 어울리는데? 섹시해 보이는데?
아, 이거 그리고 남녀 공용이잖아. 그러니까 하나 사서 같이 쓰셔도 되지.
아빠 봐봐. 예뻐?
그렇지.
아, 여기 되게 멋있다. 매장 자체가.
와, 화려한데? 어울리는데?
아.
마녀, <laughs> 마녀.
서, 서쪽 마녀야?
마녀인데, 마녀?
서쪽 마녀.
<laughs> 어떤 게 제일 예뻐?
근데 진짜 이렇게 약 이것도 괜찮다.
고
이게 더 세련돼.
나는 이거.
이거 이게 더 낫네.
저도 이게 어.
이게 더 낫네.
두 개가 두 개가?
좀 동물에서 좀 훨씬 소프트해.
가격이 거기 봐라? 여기 그렇게 안 비싸. 그래서 얘네 하면서 하나씩 선물해 주기가 좋아. 누구한테.
여기는 그릇, 그릇류를 론칭한 것입니다.
싶은 마음이 일도 없어.
아니, 그걸로 뭐 해요? 아니, 뭘 하는 거야?
아니 막
아,
샐러드 볶고 막 이럴 때.
샐러드나 이런 거. 그리고 요거도 이렇게 디자인한 게 되게
한 세트로 사야지. 아, 근데 이거가 뭐야? 이게, 아니, 단품 하나가 이, 이, 지금 이만 삼천 원인 거지?
응.
음, 그러네.
엄청 비싼 건 아닌데
이게 거인들이 먹는 숟가락 포크 같은데?
아니야. 이거 요
이건 뭐?
이거 코스터 컵 올려. 이걸로 뭐 요, 요리하는 거야?
이게 그거야. 이게 우리 그, 이렇게, 이렇게.
샐러드 스프 이렇게 뜨는 거?
음.
음.
아, 이게 오프너예요?
이게 딱 걸어서
오.
아이디어야. 저기네.
인기 많. 모자 모자 브랜드.
여기는 이제 모자 브랜드입니다. 모자. 아,
이거 좋아하실 것 같아서.
큰일 났네.
그래, 두 분이서 이거 쓰면은 <laughs>
나 검은색? 넌 빨간색?
다 비켜야. 다 비, 두 분이서 이거 쓰고 골프장에서 커플로.
자기 왜 안 어울려, 자기는?
나는 뭘, 뭘 해도 안 어울려. 갑자기 미녀와 야수 되는 것 같아.
네.
어.
저게 뭔가
<laughs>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착용 가능하신 제품이에요.
야, 이거, 자기야, 우리 이거, 이거 하고 골프 딱 한번 그거 티샷 하는 거 한번 딱 찍을까?
배트맨이네?
<laughs> 어, 한번 디테일 주고 싶으실 때 재밌다고 구매를 많이 해주셨어요.
음.
네.
자기는 얼굴을 가리니까 이쁜데?
뭐야, 그럼 지금?
아닙니다.
<laughs> 눈만 싹 그러니까 엄청 이쁜데? 배트걸 같아요, 배트걸.
너무 웃긴다. 나 몰랐어.
좀 더 아이코닉한 느낌으로 착용.
아니, 확실히 가리니까 낫네. 맞지? 어, 역시 오십 대가 되면 싹 가려야 돼. 아, 근데 확실히 싹 가려야 되겠네, 나도. 최대한 가려야 되겠어. 어, 야, 두건도 있고. 아, 꼬라.
그건 아니야. <laughs> 언니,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
아, 나 공중공주한 거 좋아해.
아, 근데 유튜브에 영상 나와도 돼요?
얼굴 다 우리 다 그랬잖아.
아, 여기?
입술밖에 모르는 사람 몰라. 애 너무 좋아한다. 너무 좋은데?
여기가 바로 아티슈입니다. 아, 오, 야,
요즘 애들은 이런 거 쓰나 봐. 진짜 나는
뭐.
어, 자기 그거 쓰고, 어?
이게 장갑이었어? 아니지? 아, 얘는 장갑까지 있는 건가 봐.
어, 그러네. 얘는 장갑까지 있어.
장갑까지 있구나.
스타일링 하시기 나름이기는 해요.
음, 어, 괜찮다, 의외로. 음, 추울 때 그거 옆에다가 이렇게 목을 해, 목을 해도 되겠다.
이거 골프 칠 때
어.
감고? 근데 추울 땐 골프를 안 치니까.
아, 근데 넌 의외로, 아, 의외로
서태지야, 서태지.
다 잘, 다 잘 어울려.
잘, 잘 어울려.
몽, 몽골, 몽골 얘기하지 마. <laughs> 내 지금 몽골 갖다 죽는 줄 알았어, 진짜.
몽골에 <laughs> 부족 장갑.
부족한 딸 같아?
모델은 모델대로. 어느새 썼어.
아티스.
여기는 인도 여자 같아.
아니, 이쁘다, 언니. 이쁜데, 진짜? 이쁜데? 어. 야, 우리 남편이 내가 쓰라 그러면 절대. 어.
맞는 거 맞춰.
오빠 당장 벗어. 어디 시주하러 가야 돼.
아.
시주하러 가야 돼.
어.
어울려.
아니 근데 잘 어울리죠?
어, 어울려. 언니, 장갑도 껴봐. 혼자서도 잘해.
어디가 장관?
겨울에 장갑까지 껴. 근데 너무 모- 모자 자체가 화려. 오, 불빛이 모자 많이 봐. 예뻐, 예뻐, 언니. 잘 어울려.
멋있다, 멋있다.
가서 도와드려. 이제 받는 걸 좀 도와드려.
여기는 이제 향수. 야, 이거 뭔가 어디로 싹 들어가는 느낌이야. 근데
좀 다리가 길어. 지금 다리가 좀 길어져서 그래.
그래가지고 삐져가지고 지금도 했더니 나 춤 안 출 거야? 그러잖아.
아, 나 이리 와.
아,
음, 맛있어.
마피아?
음, 마피아보다 이런 거. <laughs> 나 안경도 안. 음, 이거 내가 좋아하는 복숭아 피치 로지.
어, 여기는 아, 요렇게 해서 저렇게 잘 시켜서. 음.
여기 옆 건물 요거 공업사 건물.